다니엘기도 삼십이 후아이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일. 주님, 오늘 음, 저희 친정 식구들과 남편과의 대화에서 저는 저 자신을 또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. 저는 왜 친정 식구들과 남편과 대화에서 어, 배척을 받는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친정 식구들은 그 사실이 너무나 싫은가 봅니다. 제가 못 살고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예수를 믿는 탓으로 하면서 그게 다 제가 못 산 제 탓인데 주님 죄송합니다. 저로 인해서 제가 일상에서 좀 더 성실하게 자라지 못함으로 인해서 주님께 누가 되었습니다. 주님, 저를 도와주시고 고쳐주시, 고쳐주세요. 제가 더 발전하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. 예수님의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